자, 다음은 정상인 부모와 어떤 유전병을 앓고 있는 철수 유전 문제입니다. 밑에 한번 볼까요? 비분리. 그것도 난자 형성 시. 아, 엄마가 난자를 형성할 때 비분리가 일어났구나. 그 이외의 건 고려하지 않는 거구나. 이렇게 항상 유전 문제는 밑에 단 요걸 먼저 체크를 하고, 그래? 그럼 정상인 부모와 유전병을 앓고 있는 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린 또 뭘 알 수 있어? 부모가 정상인데 철수가 유전병을 앓고 있어? 아, 정상이 유전병에 대해서 우성이구나. 이거는 비분리가 있든 비분리가 없든 언제나 성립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또 여기 정보가 하나 중요한 정보가 써 있어요. 철수가 염색체 수는 정상적인 거예요. 그죠? 어, 비분리가 있는데 염색체 수가 정상적인 거야? 그럼 이제 공부를 하신 친구들은 아, 한쪽 부모님한테 두 개를 받고 한쪽 부모님한테는 안 받았구나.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지금 이제 성인지 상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 정보를 보죠. 정상 유전자 A와 유전병 유전자 A'은 칠 번 염색체, 상염색체에 존재합니다. 라고 써 있고요. 철수 아버지의 유전자형은 에이에이. 아빠 거. 철수의 어머니는 에이에이 스타입니다. 그러면 우선적으로 아, 유전병 유전자가 유전병이 열성이기 때문에 철수는 원래 아빠한테서 정상 유전자를 받으면 유전병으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어, 오케이. 자, 철수는 근데 칠 번 염색체쌍을 모두 어머니로부터 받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염색체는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하나씩 받았습니다. 칠 번 염색체쌍을 모두 엄마로부터 받았다는 건 아빠한테는 정상 유전자를 하나도 못 받은 거고요. 결국엔 유전병을 앓고 있어야 되니까 철수는 엄마한테 요렇게 받았다는 얘기겠죠. 그죠? 엄마의 난자 기억이 결국 이거죠. 그래? 어, 그러면 엄마는 일 분열은 제대로 된 다음에 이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어야 된다는 얘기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A'은 열성 유전자입니까? 네, 아까 유전병이 열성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난자 기억 형성 과정 중 제일 감수 분열이 아니라 이 감수 분열입니다. 철수의 염색체 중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은 지금 얘는 마흔여섯 개니까 스물세 개, 스물세 개였어야 되는데 아빠한테선 칠 번을 못 받았으니 아빠는 스물두 개, 엄마는 칠 번을 두 개 줬으니까 엄마는 스물네 개 준 거죠. 아버지로부터 받은 건 스물두 개, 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네요.